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제목이 평행선과 넓이입니다. 자, 평행선과 넓이는 초등학교 때 배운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 평행선 아니라 평행사변형에서의 넓이는 지지난 시간에 배웠어. 그치? 어떤 내용 배웠냐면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이 이렇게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하잖아. 그죠? 그래서 요 각각의 넓이가 어때요? 같아요. 그리고 평행사변형 내부의 한 점을 찍고 각 꼭지점을 연결하게 되면 여기 위아래의 합과 좌우의 합이 같고 그 위아래의 합과 좌우의 합이 각각 이 전체 사각형의 2분의 1이 됩니다. 뭐 이런 거 배웠었어. 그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런 평행사변형 말고 다른 삼각형에서 또 다른 뭐 사다리꼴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평행선과 삼각형의 넓이를 보면 이게 초등학교 때 우리 배운 내용이에요. 자, 평행선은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이야, 그지? 그리고 한 직선의 수직인 두 직선은 항상 평행해요. 이렇게. 자, 근데 이럴 때 밑변 BC가 고정이 돼 있어. 그래서 노란색 삼각형 이렇게 ABC 하나 그려보고 파란색 삼각형 DBC를 하나 그려봅시다. 그럼 이럴 때 이 노란색 삼각형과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요. 왜 같느냐? 밑변이 어차피 BC로 공통이고요. 높이가 항상 H로 일정하기 때문이에요. 자, 밑변이 공통이고 높이가 H로 같기 때문에 모양은 다르지만 넓이가 같게 돼요. 자, 그래서 평행선에서 우리가 뭐만 같으면, 밑변의 길이가 같으면 어디다가 이렇게 꼭지점을 찍어도 넓이가 같게 되더라. 우리가 이거를 뭐 어려운 말로 하면 평행선의 등적 변형이라고 하는데, 평행선에서 이제 면적이 동일하게 모양을 변형할 수 있더라. 그러니까 평행선 주어지면 내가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뭐 이런 뜻인 거지. 근데 너무 간단한 원리야. 그죠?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으니까 그래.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하나 더 나오는 게 뭐냐 하면, 그럼 요 노란색이랑 파란색이 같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이 이 연두색을 공통으로 갖게 있잖아. 갖고, 그지? 공통으로 갖고 있는데 여전히 넓이가 같으니까 여기 있는 동그라미랑 여기 있는 동그라미가 나비 모양처럼 생긴 이 부분이 넓이가 같아지더라. 이렇게 얘랑 얘가 넓이가 같아져요. 알겠지? 평행선이라면 나비 모양처럼 생긴 이 부분의 넓이가 같더라. 되겠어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다음 내용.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사각형 원래 ABCD가 주어져 있었어. 자, 우리 좀 전에 뭐 배웠냐면 평행선에서 밑변이 고정돼 있으면 어디를 찍어서 삼각형을 만들어도 넓이가 같더라였잖아. 그래서 내가 요걸 배웠기 때문에 요거를 이용하기 위해서 봐봐. 자, 나 요 사각형 ABCD가 주어졌는데, 자, AC를 지나가는 평행선과 D를 지나가는 평행선을 긋는 거야. 요거 두 개가 평행선이야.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 분홍색 삼각형과 요 초록색 삼각형이 넓이가 같겠죠? 왜 같아? 평행선이니까. 그리고 밑변이 AC로 같고 높이가 일정하니까. 됐죠? 그러면 우리 여기서 뭘 할 수 있느냐? 요 분홍색 넓이가 요 연두색 넓이라면 원래 요렇게 생긴 사각형의 넓이는 요렇게 생긴 삼각형의 넓이와 같아지더라. 요렇게. 원래는 ABCD에서 출발을 했는데 사각형에서 요 ACD와 ACE가 같아지므로 두 개가 평행선의 그 삼각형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은 두 개의 삼각형이라 얘가 곧 이 ABE가 되더라. 아, 나 그럼 사각형을 넓이가 똑같은 삼각형으로 만들어 볼 수 있겠군요. 라는 게 여기의 핵심이었어. 자, 그러면 1-1번 봅시다. 여기는 평행선이야. 한 쌍이 평행하니까 우리 사다리꼴이라고 부르죠. 이때 ABO의 넓이가 12입니다. ABO가 어딜 말하냐면 여기에요. 여기. 그지? 근데 우리가 여기랑 여기랑 넓이가 같잖아. 왜? 평행하니까. 밑변이 AD로 고정돼 있고 높이가 B일 때도 있고 C일 때도 있어. 그래서 여기는 나비 모양 넓이가 같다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 파란색 나비 모양도 12가 됨을 알 수 있어. 자, 2-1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AC와 DE가 평행합니다. 잘 보세요. 평행선은요, 요 등적 변형 쓰라고 주는 거야. 자, 이때 ABE의 넓이가 30입니다. ABE는요, 요 큰 삼각형의 넓이가 30이야. 그러면 내가 여기, 여기, 여기.
이 부분의 넓이와 요 노랑의 넓이가 같다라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ABCD의 넓이도 뭐가 됨을 알아? 30입니다. 인 걸 알 수 있어. 그쵸? ABC는 공통으로 갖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개념 2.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 이건 뭐 너무 많이 나오고요. 우리 초등학교 때도 이미 다 아는 내용이었어. 자, 여기 보면 요 노란색 삼각형과 요 분홍색 삼각형이 지금 밑변의 길이는 M과 N으로 달라요. 그런데 높이가 H로 같아요. 얘는 예각삼각형이고 얘는 둔각삼각형이야. 그렇지만 어차피 높이는 H로 같잖아. 그러면 M, H를 반으로 나눈 게 넓이, N, H를 반으로 나눈 게 넓이니까 넓이의 비는요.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면 같은 수를 곱할 수도 있고 나눌 수도 있으니까 2분의 H가 사라져요. 그래서 넓이의 비가 얼마가 되더라? M 대 N이 되더라. 이렇게. 아하, 그래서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이면 넓이의 비는 곧 밑변의 비가 넓이의 비와 같아지더라. 되겠죠? 자, 그러면 개념을 한번 적용해 봅시다. 전체 삼각형 넓이가 30이에요. 요거 전체가 30이야. 그런데 BP 대 PC가 2대 1이래요. 여기에 두 개 들어갈 때 여기 한 개 들어가래. 2대 1로 그러면 이렇게 P가 안으로 2대 1로 자르는 점이었어. 이때 이 삼각형의 넓이의 비를 구하래. 당연히 20대 10이겠죠. 여기서 볼록볼록볼록이 전체의 넓이를 3등분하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그래서 밑변의 길이의 비가 2대 1이라면 넓이의 비도 2대 1이니까 여기가 20대 10. 자, ABP는 3개 중에 몇 개를 가져가는 거야? 2개를 가져가는 거지. 그죠? 전체 넓이에. 그래서 3분의 2를 곱해요. 그러니까 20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APC는 3개 중에 1개를 가져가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3분의 1이고요. 전체 넓이 30에 10이 되겠어요. 자, 알겠죠? 3-1번 문제 봅시다. 오른쪽 그림에 ABC에서. 자, 여기서부터는 얘들아 이렇게 난이도가 쉬운 편이 아니야. 잘 봐줘야 돼. 자, 일단 도형 문제는 자꾸 도형을 먼저 보는 친구들이 있어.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도형 문제도 있잖아. 사실은 문제를 먼저 읽어야 돼. 아, Q는 AC의 중점이군요. 아, 여기 중점이군요. 그 표시가 돼 있네요. BP 대 PC가 1대2입니다. BP 대 PC가 1대2입니다. 그럼 이렇게 볼록볼록을 넣어줄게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이렇게 표시해 놓기도 하지만 그림상에서 이렇게 표시를 안 해놓는 정보들도 있기 때문에 꼭 문제를 먼저 읽어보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런데 전체 넓이가 18입니다. 그랬어. 그럼 일단 큰 거부터 잘라서 들어가야지. 쫙 잘라가지고. 전체 넓이가 18이니까 얘가 6이고 얘가 12가 되죠.
그래서 APC의 넓이는 12제곱센티미터가 돼요. 맞아요? 1대2니까 전체 넓이를. 됐죠? 그렇게 자른 다음에 지금 어디에서? 여기가 또 반으로 갈랐잖아요. 그럼 요렇게 요렇게 넓이가 같겠네요. 여기도 6이고 여기도 6이겠네요. 전체가 12였으니까. 그래서 APQ는 6제곱센티미터가 되더라. 되겠죠? 자, 4-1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30인 평행사변형 ABCD. 자, 우리가 넓이가 30인 ABCD. 근데 평행사변형이야. 뭘 배웠냐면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은 전체 넓이를 반으로 나눠요. 그럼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15가 됨을 알아요. 근데 문제에서 얘랑 얘가 1대2래요. 그러면 15를 5등분, 아니, 3등분 하면 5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5, 여기도 5, 여기도 5니까 얘는 10이지, 10. 그죠? 그래서 DPC, 분홍색은요 10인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지? 밑변의 길이의 비가 곧 넓이의 비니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개념 체크에 가서 문제를 세 문제만 풀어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인 사다리꼴이 있어요. 그런데 와, 평행선이 너무 많은데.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1번부터 잘 볼게요. ACD. ACD가 어디냐면 여기고요. ACE, ACE 여기에요. 요게 같으려면 이게 평행선이어야 돼. 그래야 높이가 D로 찍혔을 때랑 높이가 E로 찍혔을 때랑 같겠죠. 그지? 근데 평행이니까 되겠어요. 그 다음에 ABC. ABC는 얘예요. 그 다음에 DCE. 엥. 얘는 같은 게 높이가 같지 밑변이 안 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넓이가 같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ABC. ABC면 또 얘군요. ABD. ABD면 요거잖아. 얘도 마찬가지로 높이가 같지 밑변의 길이는 다르잖아. 얘는 밑변이 BC고 밑변이 AD야. 얘도 아니에요. 밑변의 길이가 같고, 아이 참. 밑변의, 아, 그러니까 여기선 지금 넓이가 같으려면 밑변의 길이가 같고 높이도 같아야 되는데 높이만 같으니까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AC이면은 여기, 여기랑 DC 여기. 얘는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게 평행선이잖아. 요게. 근데 밑변을 C로 고정시켜 놓고 높이를 A와 D로 찍었을 때니까 요거 가능하네요. 자, 되겠죠? 밑변도 같고 높이도 같고. 그 다음 ABCD, ABCD 요 사각형 전체와 ABE 이게 같으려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같아야 되는데 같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맞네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2번, 3번 이렇게 될게.
그 다음에 3번은요. 일단 AD와 DB, B를 줬어요. 1대 2래요. 그 다음 B 대 EC가 3대 2예요. 항상 큰 거부터 먼저 잘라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전체 넓이가 10. 아하, 여기는 여길 먼저 줬구나. 여기가 10이래요. 그러면 DDDDD 요 볼록이 하나가 5인 걸 알아요. 5, 5, 5. 요 삼각형 하나가 5란 말이야. 5. 근데 여기에 그런 게 3개 있잖아요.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여기 15가 되네요. 그럼 여기가 전체가 얼마가 돼? 25가 되겠지. 여기가. 그래서 DBC, DBC, DBE, DBE는 15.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ADC. ADC가 어디 있냐? 요거. 이거는 이게 1대 2잖아요. 그러니까 볼록이가 두 개였을 때 여기가 15였다. 아, 15였어. 그지? 그럼 여기는 한 개니까 7.5겠네. 이렇게 소수점 나오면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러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얘랑 얘랑 보자. 더한 게 전체 넓이인데 전체를 물어본 게 아니라 얘를 물어봤네. 그죠? ADC. 아, 잠깐만. 쏘리 얘들아. 선생님이 이걸 봤어. 지금 봐봐. 그림을 너무 많이 그렸어. 얘가 15인 거야. 여기는 10이죠. 그러니까 여기 전체가 얼마야? 25예요. 15가 아니라 25였어. 그럼 얘는 요거의 반과 같으니까 12.5네요. 맞아? 그래서 12.5라고 쓰던가 뭐 2분의 25라고 쓰던가 이렇게. 여기가 15였지. 선생님이 요거 전체가 15인 줄 알았어요. 되겠지? 그래서 요거 전체 삼각형. 요걸 밑변 1대2로 보고 높이를 C에서 내린 요 수선을 우리가 높이로 봐야 되는 거지. 됐죠? 자, 그 다음에 5번은 문제에서 등변사다리꼴이래. 그러니까 일단은 평행하고요. AOD의 넓이가 17, AOD가 여기가 17이래요. 등변사다리꼴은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거나 그러진 않아, 그지? 그냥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지. 그 다음에 ABD. ABD가 51이래. 얘가 51. 그죠? 51. 전체가 51? 51이 17이 3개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34겠네요. 맞아. 여기가 17이니까. 그럼 여기가 33이면 여기도 34겠네요. 둘이 합동이잖아요. 그지? 자, 그렇구나. 어? 근데 선생님 여기서 내가 그래서 뭘 알았냐면요. 봐요. 여기가 17이고 여기가 34인 걸 알았어. 그럼 넓이를 통해서 내가 요 밑변의 비가 1대 2인 걸 알았어. 이렇게. 맞아요. 어? 근데 여기가 34라고요?
그럼 얘는 이거 2배겠지. 68 되겠네요. 밑변의 길이의 비가 여기 2대 1이고 여기 34인 걸 알았으니까. 그지? 그리고 요 나비 모양은 넓이가 같다고 했잖아. 34, 34. 그래서 DOC가 34, OD랑 OB 1대 2고, 그래서 DBC가 어디 있어? 이거네, 이거. 그럼 68이랑 34랑 더하니까 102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어요? 자, 우리 여기까지 해서 또 다음 시간은 사각형 단원에서 조금 어려웠던 심화 유형들 공부해보고, 그리고 이번 단원을 끝내도록 할게요.